어느덧 삼십 번대에 우리는 왔습니다. 이 글도 선생님이 간단 요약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글은 뭐냐면 우리 인간의 나눔, sharing이라고 하죠. 나눔과 우리의 어떤 협력 정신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다 우리의 본능인데, 이런 본능인데 이것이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느냐, 즉 환경에 따라 어떻게 달라질 수 있겠는가에 대한 글입니다. 알겠죠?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이 글 좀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런 종에게 있어. born in, 태어난 종. 이런 시기에, 어떤 시기냐? when이 꾸며주면 되겠죠. when 뒤에는 무슨 절이 온다? 완전한 절이 온다. 됐어요? 그리고 when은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여러분들, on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도 함께 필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이런 식의 태어난 종들, 자원이 굉장히 제한되고 그리고 위험이 굉장히 컸던 이런 시기에 태어난 종들, 아주 불안한 상황이죠. 이렇게 태어났던 상황에서는 우리의 내추럴, 자연스러운, 다른 말로 타고난이라고 의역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를 뭐라고 하냐면 타고난이라고 의역해도 돼요. 우리의 타고난 이런 경향이 있대요. 무슨 경향이냐? 뭔가를 공유하거나 cooperate, 협력하려는 우리의 이런 경향이 is complicated, 굉장히 복잡하게 작동된다고 합니다. 복잡하대요. 자원이 굉장히 plenty, 풍부한 상황이라든지, 됐어요? 아니면 외부의 이런 위협이 굉장히 few, 적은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의 협력하고자 하는 우리의 타고난 경향이 굉장히 복잡해진다 라는 말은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우리의 인류는요, 일 번 문장, 얘가 굉장히 주제거든요. 우리 인류는 원래 자원이 적고 위험이 많던 시대에 태어나서도 원래 우리 인간은 공유하고 협력을 잘하는 민족이래요. 그런데 지금처럼 자원이 풍부하거나 위험이 거의 없는 상황에 오히려 우리 인간은 협력과 협력을 잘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안 한다라는 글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 과거에 아이엠에프 사태, 우리나라가 망할, 망할 뻔했던 사건이었는데 이때 다 국민들이 굶주렸었거든요. 이때 오히려 사람들이 서로 협력을 하고 우리는 공유를 했었습니다. 됐나요? 근데 우리 시, 시대가 지나서 이천이십오 년도를 한번 생각해 볼래요? 이때는 솔직히 우리 굶어 죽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 자원도 풍부하고 우리가 막 총을 쏴서 서로 죽이고 이러진 않잖아, 대한민국에서. 이럴 때 오히려, 오히려 우리가 서로를 협력을 잘 한다, 안 한다? 잘 안 한다라는 글입니다. 쌤이 혓바닥이 좀 길었죠? 바로 갈게요.
볼게요. 우리가 적게, less, 적게 가질 때 우리는 좀 더 열려 있습니다. 뭐에 열려냐면 sharing, 나누려는 경향이 있대요. We have what? 우리가 갖고 있는 것에 우리는 나누려는 경향이 있다. 여러분, 이거 적으세요. open to 뒤에 요 ing, 요 to가요 전치사 to입니다. 전치사. 그래서 요 ing 명사를 꼭 써줘야 됩니다. 요런 비슷한 표현이 뭐가 있냐면 뭐 open to 혹은 반대로 뭐뭐에 가까운 close to, 얘네 뒤에는 이렇게 ing 같은 명사가 온다를 기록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내려갈게요. Certain 어떤 nomadic 하면 유목, 유목 부족들이 많이 갖고 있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행복합니다. 나누는 것을요. 왜냐하면요. 그것이 그들의 뭐에 맞다? interest, 이익에 맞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이 그들의 이익에 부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당신이 happen upon 하면 쓰세요. 우연히 만나다 이런 뜻이야. 우연히 만나다. 당신이 그 유목민들을 당신의 여행 중에 우연히 만난다면 그들은 당신에게 그들의 집을 오픈해 줄 거고 당신에게 그들의 음식과 그리고 hospitality, 환대, 접대 이런 뜻이야. 환대, 접대 이런 걸 해줄 겁니다. 근데요, it's not just because, 이것은 뭐 때문만이 아니라면 그들이 그냥 nice한 사람들이기 때문만이 아니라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착해서 당신한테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것은 뭐 때문이냐면 그들의 생존이 뭐에 달려있냐면 공유하는 것, 나누는 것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For, 왜냐하면 그 유목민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뭘 아냐? 그들이 될지도 모른다. 언젠가 여행자가 될지도 모른다. 음식이 필요한, 그리고 쉼터가 필요한 다른 때에. 본인이 나중에 곤경에 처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가난하지만 남들을 돕는 거다. 됐죠? 근데 iron, iron, 뭐야? <coughs> Ironically, 역설적으로 the more, the bigger, the more sophisticated, the less. 우리 the be the be 문법이야. 뭔 뜻이야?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뭐 더 뭐뭐 하다 뭐 약간 요런 뜻이죠, 얘네가. 그럼 해석해 볼게요. 우리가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의 펜스, 우리의 울타리는 더 커지고 벽을 많이 세운다는 거죠. 그리고 좀 더 sophisticated, 얘가 정교한이라는 뜻이야. 적으세요. 정교한. 그러니까 더 정교하면 정교해질수록 우리의 security, 보안, 우리가 지키려는 보안이죠. To keep, People away. 사람들을 keep away 하는 거, 쫓아내는 거야. 사람들을 쫓아내려고 하려고 우리의 보안이 좀 더 정교해지면 정교해질수록 우리는 the least, 덜 우리는 나누고 싶어 한다. 얘가 주제예요, 주제. 얘가 주제. 됐나요? 칠 번 갈게요. 마지막 문장. 우리의 desire, 욕망이라고 할까요? 욕망. 뭐 하려는 욕망? 더 많은 것을 향한 우리의 욕망은 combined with, 뭐뭐와 결합된. 됐어요? 뭐뭐와 결합되어. 뭐랑 결합되어? 우리의 감소된 신체적 교류와 더불어서. common folk라고 하면 그냥 보통의 사람들, 우리의 그냥 뭐 근처 사람들 얘기해. 보통의 사람들과의 우리가 굉장히 줄어든 신체적 교류 그런 현상과 결합되어 우리 인간이 더 많이 가지려는 우리의 욕망은, 얘가 주어야, 욕망은 starts to, 시작한다. 즉 만들기 시작한대요. 뭘 만드냐? 사회적 disconnection, 단절을 만들어낸다. 뭐의 단절을 만들어? 단절 혹은 blindness, 맹목을 만들어낸다. 맹목이란 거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맹목이라고 하죠. 못함이란 뜻이야. 보지 못함. 현실을 보지 못하는 그런 맹목과 단절을 만들어내고 맙니다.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글 주제가 뭐 있어요? 이거요. 봐봐요. Sharing의 paradox, 역설. Scarcity, 이거 외워야죠. 부족이란 뜻이야. 부족. 부족은 fosters, 촉진한다. 부족은 뭘 촉진시킨다? Generosity, 관대함을 촉진시키고. 됐어요? 반대로 advance, 풍요는 풍부함이라는 뜻이니까 풍요라고 할게요. 풍요는 breeds, 낳는다. Isolation, 고립. 굉장히 멋진 주제죠. 요렇게 찾아낼 줄 알면 되고요. How, 어떻게 부와 안전이 weaken, 약화시키는가, 우리 인간의 협력과 어떤 유대감 연결을. 제목 볼까요? From A to B. Scarcity, 부족에서 advance, 어, 뭐, advance, 풍요로 변화하고 있는 nature, 본질. 바로 이 sharing의 변화하고 있는 본질에 대해서 쓴 글이었고 when, 때에 대해서 썼대요. 더 많은 것을 갖는 것이 만든대요. 우리를 덜 share하게 만드는 그 때를 쓴 글이다 라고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